친구들 안녕! 사이언스데이의 썽이에요. 짜잔! 여러분, 이게 뭐게요? 바로바로 물체를 확대해서 볼 수 있는 현미경이에요. 오! 너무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현미경으로 물체를 자세하게 확대하러 가볼까요? 쏭쏭쏭 송이와 함께하는 사이언스데이! 현미경은 빛과 여기 있는 렌즈를 이용해서 물체를 확대해요. 물체 쪽에 있는 볼록 렌즈를 통해 확대된 모습을 눈 쪽의 볼록 렌즈가 다시 확대해서 물체의 모습을 크게 볼 수 있도록 합니다. 현미경으로 보면 물체는 어떻게 보일까요? 이 사진은 어떤 물체를 확대해서 본 것일까요? 이건 바로 이런 양파 표면을 현미경으로 본 것이에요. 현미경으로 보면 양파의 세포 구조를 관찰할 수 있어요. 나뭇잎을 현미경으로 보면 나뭇잎의 세포 구조를 관찰할 수 있어요. 이 사진은 바로 나비 날개를 현미경으로 본 모습이에요. 날개의 비늘 구조를 관찰한 모습입니다. 우와, 나비의 날개 모습이 이렇다니 너무 신기하죠? 송이와 함께하는 만들기 시간! 자, 현미경을 직접 만들어 볼까요? 자, 먼저 이 손잡이에 렌즈 통들을 위아래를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리고 이 사이에 원형 홈을 맞춰서 이렇게 이 막대를 안으로 넣어줄게요. 그리고 반대편에 고정핀을 고정시켜주세요. 자, 그 다음 이렇게 생긴 재물대를 막대 홈에 이렇게 끼워줄게요. 이렇게 넣고, 자, 이렇게 가운데에 통과시켜서 끼워주고 반대편에도 이 홈에 맞춰서 고정시켜줄게요.
자, 여기 이 재물대 판을 여기 있는 이 홈에 맞춰서 쏙 넣어주고 스위치를 눌러서 불을 켜고 투명판을 올려줍니다. 짜잔! 자, 이제 이 투명판 위에 물체들을 올려서 관찰해 볼게요. 여기 나비 표본, 그리고 나뭇잎, 그리고 과일 껍질이 있어요. 친구들도 다양한 물체를 조그맣게 잘라서 이 투명판 위에 놓고, 오! 이렇게 관찰해 보세요. 송이는 그럼 관찰하러 가볼게요. 친구들 안녕!